축구는 몇 년 하셨어요?
어, 뭐 고등학교 때부터 해가지고 중고등학교 때부터.
그 축구를 일주일에 두세 번 하신다고 해서 깜짝 놀랐어요.
아,
그래서 지금 축구화 모양으로 지금 발을 전체적으로 사실은 좀 보면은 축구화 모양이에요.
네,
축구화 모양. 그리고 발등이 좀 높으시고, 그래서 축구화 신으시면 제일 많이 닿이는 엄지발톱, 그리고 여기 새끼발톱, 여기가 색깔이 좀 변해 있고 두께감이 좀 있고, 그리고 고객님이 좀 짧게 자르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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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도 얇게 갈아내 드릴 거예요.
네, 네, 네,
그럼 발톱이 예뻐지세요. 저희는 발톱을 건강하고 예쁘게 관리하는 발관리 전문점이고요.
네, 네,
그래도 되게 가까우셔서 너무 다행이고, 소독 먼저 할게요.
네, 맞아요. 네,
근데 발톱을 엄청 짧게 자르셔가지고 제가 막 잘라드릴 게 별로 없어요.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 관리하시는 동안에는 이제 발톱은 안 자르고 오셔도 되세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 발톱 자르신 건 언제 자르신 거예요?
어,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요.
정확하게 안 나시는데 최근이세요?
네, 네.
아니면 몇 주 됐어요?
어, 한 이, 삼 주는 된 것 같은데요. 네,
아, 이, 삼 주 동안 길러낸 게 이 정도면 고객님은 발톱을 너무 짧게 자르신 거예요.
네. 아, 네.
그래서 여쭤봤어요.
음, 네,
너무 짧게 자르셨어요. <laughs> 어제 잘랐다고 하면 제가 괜찮을 건데 이, 삼 주 전에 잘라서 요 정도 길렀으면은 엄청 짧게 자르신 거거든요.
네.
자, 새끼 발톱 먼저
네.
정리할게요. 케어. 요런 느낌이세요. 오늘 첫날이라 좀 긴장을 많이 하시는데, 근데 저희 관리는 거의 자극이 없어서 첫날은 되게 많이 긴장들 하시는데 다음에 오실 때는 주무시기도 하고 하거든요.
어, <laughs>
이런 느낌이세요. 소리는 좀 요란하죠.
어떠세요? 두꺼운 발톱을 좀 걷어내니까 색깔이 조금 돌아왔죠?
음, 네.
발톱이 두꺼우면요, 색깔이 좀 뿌얘진다고 해야 되나?
네. 노란,
요런 데는 핑크잖아요.
네.
혈색이 잘 보이는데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밑에 혈색도 안 보이고 발톱이 불투명해져요.
네.
그래서 스케일링하면 약간 혈색이 돌아와요. 이렇게. 그리고 이 도구들이 발톱을 정리하는 도구인데 이런 피부에 피부 정리를 해도 자극이 없어요.
네.
그래서 긴장 하실 테지만 첫날이라 긴장을 좀 푸셔도 되세요.
네.
뭐 손에 땀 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laughs> 첫날에. 근데 이백육십오 아까 사이즈 신발을 신으신다고 했는데, 근데 딱 맞게 신으시는 분들이 이렇게 약간 굴곡이 생기거든요, 안에서. 근데 축구화는 딱 맞게 신어야 하지만 일반 운동화는 그렇게 넉넉하게 신으시는 게 좋아요. 자, 이제 주인공 엄지발톱을 좀 갈아볼게요. 그래도 이 년 전부터 관리를 해야겠다 생각하시고 약도 바르시고 하신 거잖아요.
네. 네. 네.
정말 이런 변색 발톱이 정말 요런, 요런 색깔이 될 때까지 관리를 하시면 되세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약간 색이 짙어진 부분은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네. 네.
제가 볼 때는 축구화 신으실 때, 그리고 발톱을 짧게 자르셔서 발톱이 약간 이쪽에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축구화가 여기를 이렇게 닿이게 되면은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신기한 건 이렇게 두꺼운 발톱은 이렇게 갈리잖아요.
네.
이렇게 하얗게 나오죠.
네.
이렇게 하얗게 갈려지는데 건강한 발톱을 한번 볼까요? 하얗게 갈려 나오는 게 없죠.
네.
그래서 자극이 없는 거죠. 이게 왜, 이게 이렇게 두꺼운 부분은 힘이 없고, 네, 부서지기도 하고 하는데 건강한 발톱은 안 그래요.
네. 맞아요.
원래 요 살 위로 이렇게 자라서 요 발톱처럼 요 살 위로 자라서 이 살을 눌러줘야 되는데 발톱을 짧게 자르시, 자르셨기 때문에 살이 이렇게 올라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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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제자리가 원래 조금 더 밖인데 여기 발톱이 없으니까 이렇게 밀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굳은 살도 이렇게 생기게 되고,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좀 예쁘게 정리를 해드리고 이렇게 살을 내리는 테이핑이 있어요.
네. 네.
그걸 알려드릴 테니까 꾸준히 해보시고요.
네.
근데 고등학교 때부터 축구하셨는데 발톱이 이렇게 된 거는 이제 성인이 되고 나서 군대 다녀오시고 나서부터라고 하셨죠?
네. 네. 그렇죠.
군대에서도 축구하셨어요?
거기서도 좀
그럼 축구하는 친구분들도 다 발, 발, 발이 좀 불편하고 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어, 뭐, 저, 그, 그, 그렇게 보진 않아가지고 모르겠는데.
<laughs>
보통 근데 있는 친구들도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 중에 가장 비율은 많으세요. 축구하시는 분들이. 근데 축구가 진짜 재미있나 봐요.
네. 재밌는,
네. 저희 고객님들도 축구하시는 분들은 축구를 하기 위해서 관리를 하러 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이렇게 두꺼워지면 축구하시는 때 아프기도 하고,
네.
사실은 이제 발톱 때문에 축구를 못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그래요.
발톱이 아파서요.
아,
이게 고객님처럼 이렇게 혼자 막 잘라내시다가 발톱이 막 숨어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그러면은 기, 길러 나올 때마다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고객님, 어떠셨어요?
네. 네?
어떠셨어요?
어, 네.
네, 스케일링이
뭐, 아, 네. 불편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요거 발톱 튼튼하게 뿌리는 거라 편하세요.
네.
남자분들이 편해하세요.
음,
발톱을 건강하게 자라게 해주는 거. 그리고 이렇게 톡톡톡톡 흡수시켜 주시면 좋으세요. 자, 한 달 동안 관리 잘 하셔서 한 달 후에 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때요? 좀 예, 예뻐졌죠?
네. 훨씬 괜찮아요.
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